쿼터 바꿔주세요.
네, 쿼터를 바꾸겠습니다. 네.
네, 3쿼터 시작합니다.
양재호는 지금 다 판을 봐야 돼요. 어디가 약점인지 뭐가 장점인지. 진짜 가드라면. 네.
지금 좋았어요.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좋아요. 아, 역시 김봉석 감독이 저랑 결이 비슷해요. 네.
진짜 상대의 단점을 진짜 잘 파고들어.
단점 잘 찾아요. 예. 제가 그래서 김봉석 감독님의 단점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똥개 붙었거든요. 예. 자, 20대 4 재밌어요. 이게 다 4옵션, 5옵션 선수들이기 때문에 득점이 안 나요. 누가 해주겠지.
조성탁? 아, 좁아요, 좁아요.
좋다. 킥이에요. 허벅지도 킥입니다. 예, 예, 다리만 킥인지 모르지만 제가 다리까지 다 킥입니다.
아, 그래요?
예, 다리까지. 예, 예.
처음 알았어요.
고추 밑에까지 다 킥이에요. 예, 그거 알고 계세요. 꼭 허벅지 맞았다 킥이 아니다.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탈골 됐네요.
어?
손가락 탈골 됐네요.
오, 저거 당해봤는데 진짜 아프거든요.
진짜 아픈데.
저 지금도 안 나왔어요, 사실.
네.
자주 빠지는 거죠? 이야, 0번의 정우영.
누구죠? 정우영 처음 들어보는.
예, 미들을 좋아하는. 예.
점수 반대죠?
예, 점수 반대입니다.
여기서 보고 있어요, 지금.
네, 22대 6. 네.
지금 맞습니다.
네, 스피드 경기가 12시 하실 거예요. 원래 1시, 2시, 1시, 1시 3시인가요?
1시 3시입니다. 네.
자, 미들, 강민구, 이재호.
아, 좋아요.
야.
미션이 진짜 좋아요.
자, 이거 자세 하체를 안 쓰고, 이거 무슨 슛이죠? 야, 크로크 슛인가요? 무릎을 딱 잡고 쏴야죠. 이게 뭐, 아이고, 이거 뭐죠? 네, 자. 22대 6. 네, 무릎 밑부터 킥 이렇게 착각하시는데 아닙니다. 네, 네, 하체는 다 킥입니다.
저도 무릎 밑부터 킥이죠.
네.
지금 또 이제 삼각 미들갱이 끊기기 시작했어요.
네. 자, 지금 가드 없이 하고 있어요, 닥터는.
닥터 지금 안 붙으면 진짜 힘들어요.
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역시 강삥, 삥, 삥, 삥의 1인자예요. 예. 저게 뭐냐면 원투를 밟으면서 제발 손 넣어줘, 제발 손 넣어줘 이거거든요, 사실.
또 저게 먹혀요.
예. 그래서 제가 우리 팀한테 손 넣으면 죽여버린다고. 저거 어차피 절대 못 넣는다. 저 삥 뜯으러 가는 거다. 예. 근데 그거 맞겠다고 손을 넣어주죠. 예. 그러면 저 간사하게 이제 뱅크샷으로 쏘겠죠, 자유투를.
아, 힘들었어요.
예. 아, 이 링은 부담스러워. 이 링에서 잘 넣는다. 골대 안 가리는 사람이에요.
아, 맞죠.
예.
2구?
빠졌어요. 자, 646.
뭐 하고 있어요.
자, 미들.
어우, 김경균.
야, 리바운드 김경균 제일 잘해요. 지금 김경균이.
잘 끊었어요.
잘 줬고요. 괜찮아 보이는데요. 야, 괜찮아요.
아,
야, 조성탁이 그래도 진짜 답답한 닥터의 흐름을 열어줍니다.
처음부터 저는 이 멤버로 나왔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래요. 퀀텀이 들어올 게 아니고. 자, 금방이 캐링 더 버릴 거예요. 예. 서빙했어, 서빙. 서빙. 예, 고객님.
아, 말랐어요.
예. 자, 24대 9. 누구 전화할까요?
모르겠네.
네. 제 전화 아니니까. 24대 9. 강민구.
잘 잘라요.
잘 줬고요. 김경균.
좋아요, 좋아요.
이야.
이 김경균 선수 제일 잘해요, 지금.
네, 좋아요. 역시 발업 질럿 같지 않나요? 그쵸? 그 느낌 나죠? 그냥 질럿 아니에요. 발업 질럿이에요. 자, 전병군 베이스 좋아해요. 신민영 나와야 돼야죠. 그렇죠. 쏴야 돼, 이제. 3.
아, 좋아요. 뽀르름 좋아요.
야, 신민영 살 빠지고 나서.
활력이 진짜 좋네요.
예, 좋아졌어요. 전병구 합니다.
줘! 잘 뺐어요.
김강희.
아,
3이에요. 3, 3. 3. 목포에 집을 샀어요. 지금 박성민이 목포에 지금 전세 계약 교체.
교체!
아, 못 봤네요. 자, 일단 하고요.
아, 괜찮은데.
네, 네. 자, 손가락을 끼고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양재훈 대체자가 없어요. 예. 왜냐면 양재훈이 그나마 김풍석의 아바타거든요. 예.
뭐, 아바타 소개팅 이런 건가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자, 양재훈 거기까지. 그렇죠. 딱 넘어가서 판을 봐야 돼. 그렇죠. 그렇죠.
오, 잘 멈춰요.
아, 잘 멈춰요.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양재훈 사람 됐네요. 자. 아니, 지가 하지 말고 포스트 공격해야 돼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그렇죠.
네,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네. 자, 밀어야 돼요. 자, 김경규 쏴야 돼요. 그렇죠.
좋아요.
야, 에어볼이어도 좋아요. 잘 쐈어요.
서비요, 서비요.
예, 잘했어요. 예.
지금 흐름을 제일 잘 읽고 있어요, 진짜.
네. 그러니까 전명구는 코트에서 뛰는 것보다 들었다 나왔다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자. 네, 자.
백코트보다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네, 백코트보다 들었다 나왔다를 더 많이 해요. 네, 자. 그렇죠. 포스트에 볼 넣으면 돼요.
네.
그렇죠. 아, 양재훈 잘했어요.
투맨.
오른쪽이라니까요? 빠졌어요.
진짜 오른쪽만 가긴 하네요.
네. 김경준도 오른쪽만 가거든요. 네. 쏴야 돼요.
쏴야 돼요.
강민구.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보여요.
네.
아, 잘 떠나는데. 잘 받고 쏴야 돼요.
잘 뺐어요.
괜찮아요.
됐어요. 아.
야, 조성땅. 와, 조성땅 아니어서 큰일 날 뻔했는데, 닥터가.
저런 좋은 무기가 있었는데.
네. 아, 인강이 post up 잡는 건 아닌 것 같아요. post up을 못 쳐요.
나와요, 나와요.
예. 양재훈 짧아요. 체질 못했어요, 슛을. 양재훈이 제가 봤을 때 리프팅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리프팅을 하고 조금만 멀리 가면은 수비수가 그 스위치가 되니까 충분히 쉬워지는데 스크린 받고 너무 짧아요.
리프팅은 좀 턴텀이거든요. 아닌가요?
잠깐만요. 자, 차라리 양승성한테 배워도 돼요. 예.
어휴,
현실로 보여준 사람이기 때문에 간결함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진짜 슛도 빠르고.
네. 자, 스킬 트레이닝 어디? GP입니다.
PMB.
예. 자, 이런 거 좋아하겠죠? 자, 이재호 잘 땄고요. 잘 줬고요.
잘 줬어요.
조성탁은 드라이빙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슈터 기질인데.
오히려 이렇게 자꾸 한 게 좋아요.
네, 한 골만 더 넣으면 어차피 10자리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3쿼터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강민구.
될 것 같아요. 어우, 불안한데요.
야, 박성민. 자, 인강 세워도 돼요. 자, 세워서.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여기 와야 돼요. 이영석이야, 이영석이.
1대1 될 것 같은데?
아, 인강이 별로 생산성 좋지 않아요. 예.
라인이 지금 읽혀요.
네. 제가 봤을 때 양재훈이랑 이영석이랑 왼쪽에 있고 나머지 3명 보낸 다음에 아이솔레이션 시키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매치업 조성탁이어서.
포스트가 안 좋아.
예, 그 다음에 신민용이가 미들 레인지에 있으면서 도움 수비 오면 빼줘서 미들 쏘고. 예, 그렇게 게임 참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인광이가 솔직히 소폭 말고는 잘하는 게 좀 높게 평가하지 않기 때문에. 예.
어디 타임아웃? 삼각 타임아웃 같은데.
네.
한번 끊어주세요. 타임아웃 하고 소리 한번 꺼주세요.
예.
소리 켜주세요. 아, 소리 켰네요?
네, 켰습니다. 자, 24대 14고요. 제가 봤을 때 이영석 1대1 좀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포인트 가드라면 3명 반대로 보내놓고 이영석 1대1 줘요. 인강이 세상에서 안 좋거든요, 사실.
아니면은 뭐 미들 찬스 봐도 되고요.
예, 이영석 1대1이 가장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저걸 못 봤네요.
늦었어요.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아, 급할 필요가 없죠, 또 상관.
예, 이영석 해야 돼요. 이영석 제일 좋아요.
천천히 해도 돼요.
거기요. 테이크아웃 갖다 버리세요. 거기요.
자, 빠졌어요.
저 어르신들 거기.
빠졌어요.
테이크아웃 갖다 버리세요. 테이크아웃 하지 말고 빨리 갖다 버리세요.
자, 지금 두 팀 다 공격이 안 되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사실. 자, 정훈아 다시 주고요. 잘 줘야죠. 넓게 봐야 돼, 넓게 봐야 돼, 코트를. 최승원 드라이빙. 걸렸고요. 최승원 안 좋네요.
지금 다 잃혀요.
예, 제가 코치면 엄청 혼냅니다, 저런 선수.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그쵸.
예, 양재훈, 양재훈. 그렇죠. 안 해도 돼요. 양재훈 공격수 찾아야 돼요. 아, 양재훈도 <laughs> 엄청. 자,
될 것 같아요.
야, 신민용 맨파워로 이겨버립니다. 걸렸고요.
걸렸어요.
양재훈 잘 줬고요. 인강이 0-1-2로 가야죠. 야, 야, 마무리.
잘했어요. 잘했는데. 넣어야죠.
야, 양재훈의 어시스트를 없애버리고 자기 리바운드를 올렸어요.
스탯 시작했죠? 3.
자, 점수 말씀해 주시죠.
네, 3쿼터. 네. 28대 14로 삼각이 앞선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
임강이 진짜 나쁜 새끼예요. 양재훈 어시스트 빼먹고 자기 리바운드 올리고.